사이로 잊을 수 없는 너의
복수님 꿈 꿨는데 꿈 얘기 해드릴까요? 나 꿈 얘기 되게 좋아해. 님들 태몽 뭐였어요? 나 태몽이 제일 궁금해요. 태몽 뭐였어요? 저는 무슨 태몽이었냐면 들으신 분들 있었을걸요. 우리 엄마가 저 진짜 딸내미인 줄 몰랐대요. 저 아들내미인 줄 알았대요. 꿈에서 이제 엄마 산을 올라갔는데 삼신할매가 남자 사내 새끼를 보여주면서 이제 됐다면서 수고했다면서 남자 애를 보여주면서, 그래서 우리 엄마는 저 낳을 때까지 그냥 가시난 줄 한 번도 모르겠대요. 진짜. 그랬대요. 우리 오빠야. 하나 thank you. 고마워요. 빨리 빨리 빨리. 뭐예요? 님들은 뭔데요? 나만 말하고 싫어. 나는 황금 잉어였어요. 지금은 제 팬이시네요. 엄청 큰 구렁이가 우리 엄마 몸을 감고 있었음. 님 구렁이였어요, 그럼?
Your smile.
호랑이가 엄마 물어가. 뭐야? <laughs> 뭐야? 용이 나와서 봉황이랑 원펀치 뜨는데 갑자기 백호가 점령해서 봉황... 그렇게 자신을 그렇게 부풀리면 안 돼요. 자기 태몽을 갖다가 그렇게 부풀리고 그러면 안 돼.
너의 그 미소
나 옥수수밭에서 큰 고구마가 나왔대요. 고구마래. <laughs> 옥수수밭에서 무슨 고구마가 나오고 난리야.
아름다워. 너의 그 미소를
저는 할머니가 엄마한테 완전 빨간 사과 투척했대요. 그럼 네 엉덩이 빨개요? 한번 보자.
내게 So good to me, oh.
오늘 요정 같아요. 닉네임 부킹 100%님께서. 역시 나이트에서 일하신 분은 다르세요. 사탕 발림을 어떻게 저렇게 잘하실까? 감사합니다. 치킨너겟님 하나 감사합니다. 시리 고마워요.